안녕하세요. 즐거운최작가입니다. 음, 오늘은 제가 노브랜드에서 어, 정말 평소부터 너무나 먹고 싶었던 자색 고구마 칩이라는 과자를 사왔습니다. 음, 가격은요 구백팔십 원이니까 어, 나름 이렇게 견고한 통도 있는데 어, 천 원이 안 된다는 건 저에게 아주 빛과 같은 그런 소식이죠. 자색 고구마로 어, 과자를 만들었다는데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 어, 자색 고구마 분말이 삼십오 점 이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요. 백십 그램, 오백오 킬로칼로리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간식으로 간단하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노브랜드에서 자신있게 어, 만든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어, 첨가물로는, 음, 토마토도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우유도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어떤 맛일지 한번 까볼까요? 아, 맥주가 있으면 참 좋겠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대낮이라 맥주를 먹을 수는 없어요. 자, 개봉이 됐는데, 아, 이 표지, 이 사진 그대로 이렇게 자색 고구마 과자가 들어있습니다. 자색 고구마 칩 몇 개를 꺼내 볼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아주 선홍빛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. 자, 제가 알기로는 이게 먹다 보면 부스러기가 좀 많이 나와서 한 방에 털어 넣어야 좋다고 합니다. 일단 맛을 봐야겠죠? 음, 저는 조금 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달콤합니다. 달콤하고 아주 담백해요. 느끼하지도 않고. 어, 괜찮은데요? 이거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서 하나씩 먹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이거 옛날에 이어달리기 할 때 바톤 대신 이걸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막 달리기 하면서 바톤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자색 고구마칩 케이스. 아, 중요한 건 맛인데, 어, 굉장히 맛있습니다. 담백하고, 아, 감자 향도 살짝 나고 또 고구마 향도 나고 달콤한 느낌이 전해집니다. 그리고 씹는 맛도 있어요. 너무 뭐, 어, 흐물흐물하지도 않고 굉장히 괜찮은 과자를 제가 사온 것 아닌가. 역시 노브랜드는 저에게 행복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천 원 안쪽이니까요. 간식으로 한번, 어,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 자색 고구마칩 노브랜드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